Prison Escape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자, 지금 들어왔, 들어올게요. 지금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네요. 이거는 필요 없은, 필요 없는 말인데, 어, 뭐야. 아, 이거는 제가 녹화 찍다가 망한 거, 망한, 망한 그 맵이거든요. 자, Prison Escape. 한번, 그래도 World Glory 이렇게. 이게 거북이 등딱지 같이 생겼죠. 이게 마인크래프트 Easter egg예요. 입니다. 자, 이제 Prison 탈출 맵에 들어왔고요. 탈출 맵을 많이 봐서 Break the cobblestone. 얘 부서집니까? 아, 부서지네. 근데 감옥이면 죄수, 죄수 캐릭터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 버튼이 있네요? 문이 열리나? 문이 열렸습니다. Find the hidden button. 아, 버튼 찾아야 돼? 부시면 안 돼? 아, 부셔지네. 올라왔습니다. Hidden 버튼을 찾으라는데 여기다. 오, 열렸네. 좀 더 빨리. 이거 미로예요? 뭐야, 여기 문이 있네요. 아, 여기 뭐 찾아야 되나 보다. 어, 뭐야. 와, 다시 와, 나왔네. 이쪽 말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은 이렇게 열리네요. 어, 여기 상자 있다. 버튼이 있을걸요, 아마? 오, 열쇠! 열쇠? 이쪽 열쇠인가요? 이쪽은 열쇠, 열쇠가 아직 없는 상태이고, 좀 소리 좀 들을게요. 이걸 여기다 놓을 수 있나? 놓을 수 있네. 오, 열렸습니다. 여기 압력판이 있네요. 여기 이런데, 어? 이거 뭐지? 황금 레버. 어, 여기가 열렸네요.
아, 여기도 미로입니까? 왼, 왼손 오른손의 법칙. 왼손, 왼손이나 오른손을 미로에 붙이고 가다 보면 언젠가는 출구에 나오게, 출구가 나오게 돼 있다는 거 알고, 알고 계시죠? 빙빙 돌아줍니다. 빙빙 돌아줍니다. 없으면 다시 돌아가지고 이렇게 빙빙 돌면 안 되고 옆쪽으로도 한번 가주셔야 돼요. 일단 직진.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아, 돌고 돌아서 다시 왔어. 일단 왼손 오른손의 법칙을 안 쓰고 한번 가볼게요. 여기, 여기는 막혔고, 여기는, 여기도 갈림길? 어, 여기. 여기는 일단 태초라는 걸 기억해두죠. 태초야. 저기는 일단 여기는 태초 방향. 아, 여기 또 태초 방향. 여기, 여기에 숨겨진 길이 있었어요. 여기. 여기 아니네요. 여기? 그럼 여기? 아, 여기도 아니네요. 일단 미로를 찾고 올게요. 일단 편집 고! 와, 진짜 힘들게 찾았어요. 와, 거의 몇 분은 걸렸습니다. 진짜. 여기는 뭐죠? 어, 여기 키가 있네요. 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아, 너무 힘들어서 쓰러질 뻔했다고요. 꾹 누르면, 어, 이게 뭐지? 아, 여기 또 파쿠르입니까? 어디로 가라고요? 어디서 가라고, 여기로? 여기서 어디로 가라고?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와, 예, 죽었다. 어, 여기 다시, 여기가 스폰 포인트였구나, 저희가. 자, 여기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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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걸 빠지냐.
일단 쉬어서, 쉬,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 점프! 자, Run! Run and run. 이런 게임 아시, 아세요? 아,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 아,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끝까지 간 다음에 점프! 아, 아, 달리기 버튼을 안 눌렀네요. 자, 넘어왔습니다. 아! 점프! 이렇게 점프. 이렇게. 여기서 점프! 됐다. 됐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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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이야, 콩콩이? 내 살면서 콩콩이를 해보다니. 뭐야. 뭐야, 잘하면 됐다. 자, 떨립니다. 여기에 문이 있네요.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또 키가 여기에 숨어 있네요. 키 넣어주고. Find the hidden button. 여기서 찾으라는 말 같은데 숨겨진 버튼을 찾아라. 일단 눌러보면 알겠죠? 일단 숨겨진, 어, 여기 있다. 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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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자, 열렸습니다. 이건 뭐죠? 이거 뭐죠, 이게? 이거 자바용인가 보다. 우리는 이걸 넘어갈 수 없다. 응? 응? 넘어가시네? 패치가 됐나? 자, 이거 find the hidden button인가? Break the cobblestone. 어? 잘 부셔지네, 이거는? 이걸? 어, 탈출인가? 어, 이게 탈출인가? 어, 여긴 또 뭐야, 여긴 또 뭐야. 아, 이렇게 체크포인트. 고수죠? 잘하죠? 쩔죠? 이렇게. 아주, 아주 쩔, 쩔죠, 진짜. 어? 어, 여기 뭐야? 식당이야? Exit. 어! 우와, 탈출입니다, 탈출! 와, 탈출입니다.
와, 탈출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와, 구 분 만에 탈출. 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